많은 얘기들이 있었어요. 장에서 지금 이건희 회장님도 한국에서 좀 기여를 그래도 국가적으로 많이 하신 분이 돌아가셨고, 그리고 바이든은 지금 2 trillion 달러로 이 마켓을, 그러니까 <laughs> 에너지 마켓을 좀 올리겠다. 지금 zero emission까지 2050년까지 2 trillion 달러를 투자해가지고 2000조 원을 투자해가지고 이제 올리겠다. Zero emission 회사를, 그 나라를 만들겠다. 이런 얘기들이 지금 되고 있어서 오늘 하루 종일 엄청난 고민을 했어요. <laughs> 엄청난 고민이라기보다는 혼자 고민을 하고 있었어요. 도대체 어느 섹터가 이제 좋은 거고, 그리고 진짜 와이드하게 봐서 페이스북이랑 애플 같은 기업을 지난 15년 동안 주가가 올라오는 걸 보면서 애플은 한 5배, 근데 페이스북은 10배 올라왔기 때문에 좀 steep하게 올라오는 포트폴리오가 뭔가, 구간들이 뭔가, 그런 회사들이 뭔가, 내 포트에는 내가 적정량 이런 기업들을 가지고 있나, 그리고 책을 읽으면서 파괴를 할 수 있는 기업들은 뭔가, 제가 이게 디커플링이라는 책을 오늘 읽고 있었어요. 오늘 디커플링이라는 책이 publish 된 지는 좀 된 걸로 알고 있어요. 이게 2000, 별로 안 됐네? 2019년. 근데 서점 가서 본 적은 많거든요. 이제 심심해서 한 번씩 봤는데, 이게 마케팅 얘기라고 써있긴 하지만 마케팅보다는 마케팅 얘기도 좀 있어요. 근데 이제 어떤 회사들이 이제 좀 바꿔왔나 이런 얘기들을 하는 책도 보면서 오늘 좀 혼자 좀 고민을 해봤습니다. 내가 애플을 가지고 있는 건가? 페이스북을 가지고 있는 건가? 아니면 그로스가 하나도 없었던 그런 스톡들을 너무 가지고 있었나? 그리고 지금 일단 장을 보면, 일단 오늘 장을 보면, 이제 일요일이지만 <laughs> 장을 좀 더 미리 보면 삼성전자에 있는 의혹들이 예전 요번에는 사람들이 되게 그 경영권 이슈 가지고 문제가 많았잖아요, 삼성은. 그래가지고 그 일반인 개미들이랑 그리고 일반인들이 주로 삼성전자 그것 때문에 이제 좀 투자를 꺼리는, 그리고 하도 크니까, 일단 덩치가 크니까 이제 그 두 가지로 이제 많이 꺼렸는데, 지금 만약에 이런 경영권 문제가 강제적으로 이제 좀 해결이 되는 방향으로 가면 도대체 삼성전자가 얼마나 그 upside가 있을지 일단 얘기를 생각을 해보면 기존보다는 좀 더 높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 전에 제가 전달인가? 한 두 달 전인가? 삼성전자 가지고 주말에 <laughs> 계속 한 3일 동안 고민한 적 있잖아요. 그때 돌이켜보면 그 시점이 지금 아닌가? 삼성전자한테 몰리기 시작하면 모든 주식이 이제 삼성전자한테 포커스가 돼요. 왜냐면 덩치가 크고 삼성전자의 상승 구간이 오면 모든 돈이 이렇게 삼성전자 쪽으로 쏠리게 되기 때문에 지금이 그 구간인가 되게 고민을 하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한국에서 다른 주식들의 비중을 좀 줄이고 삼성전자로 지금 갈아타야 되나 좀 고민을 하고 있는 시점에서 뭐 삼성화재, 삼성물산, 뭐 삼바, 그리고 뭐 KCC, <laughs> 생명 이런 거를 다 보고 있긴 한데 일단 이런 테크 쪽이 상승 구간이 있는 한 섹터가 있고, 요번에 바이든이 2 trillion 달러를 넣어가지고 지금 climate change가 number one issue facing humanity라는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인류의 제일 큰 문제는 지금 climate change, 그 온난화 이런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에너지, 신재생 에너지가 다시 이제 키워드가 될 수 있으니까 테크, 신재생 이런 얘기가 되고 있는데 둘 다 오를 건지, 원래 이 둘이 어떻게 보면 테크 쪽은 완벽하게 코로나에서 반등한 게 이제 테크 쪽, 나스닥 쪽 이렇게 반등한 쪽이고, 그래서 좀 트럼프는 아니지만 트럼프 관련이라고 좀 얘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주식들이 있고, 또 한쪽에는 바이든 주식이라고 할 수 있는 신재생 에너지. 그리고 이게 다 이제 선거가 10일 열흘 정도밖에 안 남았으니까 계속 서로 이제 좀 티격태격하면서 같이 올라갈까, 아니면 하나가 오를 때 다른 건 떨어지면서 조정을 계속하면서 중간점을 유지할까, 아니면 선거 끝나자마자 둘 다 떨어질까, 아니면 또 <laughs> 올라갈까, 이런 고민들이 지금 좀 많은 것 같아요. 많고, 아까 얘기했듯이 그 막 내가 페이스북을 가지고 있나, 내 포트에 페이스북을 가지고 있나, 내 포트에 애플을 가지고 있나, 내가 페이스북은 10배가 올랐는데 내가 지금 15년 지난, 지금부터 15년 지난 시점에 내 주식이 한 10배 오르면 내가 기분이 얼마나 좋을까? 내가 바라는 수익 구간이랑 수익률은 얼마인가 도대체, 이런 생각을 좀 하면서 거기에다가 내가 맞는 거에 적당한 비중을 가지고 있나, 이런 거를 생각을 좀 오늘 많이 해봤어요. 그래서 좀 더 공격적인 포트를 좀 더 가져가야 되나. 왜냐하면 어떻게 보면 10배도 좀 작다고, 물론 이건 욕심이지만, 욕심이죠. 엄청난 욕심이지만 10배도 좀 작다고 생각을 들기 때문에 <laughs> 물론 그게 많은 이제 수익이죠. 수익이죠. 그리고 거기를 못 도달할 수도 있고, 근데 이제 20%도 이제 충분히 많은 수익을, 연간 20% 수익을 내는 것도 충분히 많은 수익이라는 얘기도 있기 때문에 <laughs> 고민이 많습니다. <laughs> 고민이 많고 포트를 얼마나 좀 더 공격적이게 가져가야 되나, 그리고 지금 시점에서 또 얼마나 공격적이게 가져가야 되나, 현금 비중은 어떻게 되나. 지금 만약에 바이든이 지금 2 trillion 달러를 2050년까지 zero emission을 만든다고 이 얘기를 했는데 다음에 트럼프가 또 무슨 얘기를 할까? 트럼프도 자기 투표권을 사람들이 투표할 때 자기 생각을 하기 위해서 또 다른 말을 하나 해야 되잖아요. 뭐 바이든한테 안 좋은 얘기를 그냥 할 수도 있지만 voter들이, 투표하는 사람들이 자기를 투표할 만한 이유를 줘야 되잖아요. 이유가 뭐가 될까? 뭐를 또 이제 키워드를 할까? Stimulus 얘기를 할까? 아니면 코로나 얘기를 할까? 코로나도 지금 좀 문제가 많이 되고 있거든요. 미국에서도 코로나 케이스가 좀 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유럽은 심각하고 한국도 약간 늘고 있는 편이고 지금 날씨가 추워지면서 계속 코로나 케이스가 늘어갈 것 같이 보이고 그렇기 때문에 대선, 코로나, 그리고 삼성전자 뭐 이렇게. 그래서 고민이 포트에 대해서 고민도 많고 지금 미래가 저희 사회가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당근마켓이 들어온 게 당근마켓이라는 새로운 플랫폼이 유저들이 엄청 많이 들어오고 있잖아요. 근데 옛날에 중고나라랑 당근마켓이 뭐가 틀린가? 중고나라는 홍보를 그만큼 안 한 것 같아요. 당근마켓처럼. 거기에다가 당근마켓은 요즘에 키워드가 동네, 뭐 근처에서 만나가지고 좀 보고 바꾸는 거. 내가 이제 인터넷상에 있는 걸 사람들이 좀 안 믿는 거죠. 그래서 어느 정도 중고를 살 때는 그래도 보고 사는 게 좋다. 그래서 근처에 있는 사람들이랑 만나가지고 거래하는, 좀 이렇게 요즘에 뜨고 있는 게 뭐 소개팅 <laughs> 앱도 이제 근처에 있는 사람들 소개팅보다는 소개팅 앱도 친구 만나기로 키워드가 계속 바뀌고 있잖아요. 틴더 보면 옛날에는 사람 뭐 이성을 만나요. 근데 요즘에는 홍보하는 거 보면 친구를 만나요. 이런 얘기가 많이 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외로움이라는 키워드랑 근처, 동네 이런 거기에다가 micro travel인가 커뮤니티, 그러니까 그 스쿠터 같은 걸 타잖아요. 요즘에는 스쿠터 그 전기 킥보드, 전동 킥보드를 타고 다니니까 이동이랑 모든 게 좀 바뀌고 있어요. 전체적으로 마스크도 계속 이제 몇 달 동안 이어져 가지고 계속 사람들이 쓸 거라고 얘기하고 있고 내년에도 마스크를 아마 계속 쓸 것 같고, 그러니까 바뀌는 사회 구조, 팬데믹이랑 이런 vaccination 문제, 그러니까 이게 또 이 코로나 같은 바이러스가 계속 좀 잦게 발생하고 있어요. 이제 세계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그 Spanish flu부터 해가지고 1919년 그 18년에 1차 세계대전 그때 Spanish flu 해가지고 계속 이제 바이러스가 오는 시간도 좁혀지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우리가 어떻게 대응할지, 그리고 사람들은 사회를 지금 어떻게 살아갈지, 지금 좀 글로벌 마켓의 새로운 강자가 누가 될지, 지금 있는 기존에 이제는 막 페이스북 같은 소셜 앱들이 단기간에 인프라가 크게 필요 없어가지고 발전을 했잖아요. 그러면 이 발전한 얘네들이 그 top이면 그 아래에서 얘네들이 너무 크기 때문에 그거를 분할해서 먹을 수 있는 애들은 누가 나올까? 지금 유튜브는 비디오 마켓을 잡고 있는데 그 비디오 마켓은 다른 회사가 잡을 수 있을까? 만약에 잡으면 누굴까? 이미지 마켓은 이미지 네트워킹은 인스타그램이 잡고 있죠. 인스타그램이 잡고 있는데 그 이미지 마켓의 변도가 핀터레스트는 절대 못 먹을 것 같고 인스타그램이 이거 강자 시스템을 유지할까? 만약에 유지 못하면 누가 될까? 근데 이게 소셜 네트워크가 채팅인가? 아니면 교류인가? 교류도 어떤 형태의 교류가 될 건가? 글 텍스트처럼 하는 교류가 될 건가? 아니면 인스턴트 카카오톡처럼 이렇게 계속 이렇게 사람들 주고받는 그런 형태의 커뮤니케이션이 될 건가? 스냅챗은 얼마나 잘 될 건가? 이게 스냅챗, 트위터가 사람들이 트위터를 좋게 보고 있는데 트위터는 예전부터 그렇게 유저 베이스가 확 올라오지 않았어요. 그 말은 텍스트 베이스는 기본적으로 좀 싫어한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이제 텍스트는 싫어해요. 되게 짧은 텍스트 아니면 informative한 텍스트, 짧게 짧게 이제 텍스트 오는 거 정도는 좋아하지만 트위터 정도. 그래도 유저가 빨리 안 오르고 있어요, 트위터는. 그거 반면에서 스냅챗은 잘 올랐고 비디오 마켓에, 유튜브 비디오 마켓에 그 긴 비디오에서 5 세컨, 15초, 60초 내지의 영상으로 틱톡이 떴고, 그러니까 이런 마켓 쉐어를 많이 가져갈 수 있는 사람들이 지금 누가 있고, 인프라가 필요 없는 인터넷 세상으로 모든 게 이제 올라가고 있는데, 저희 주위에 있는 피지컬한 것들이 다 온라인으로 올라가고 있는 거잖아요. 이제 실제로 이게 보이잖아요. 그 백화점들도 이제 show window traffic이라는 게 사람들이 다니는 그 양을 원래 트래픽이라고, 뭐 교통 체증 뭐 이렇게 트래픽이라고 얘기하는데, 이제 사람들이 걸어 다니면서 도심에서 트래픽을 만드는 게 아니라 인터넷에서 트래픽을 만드는 거, 그리고 인터넷에 내 footprint에 따라 가지고, 인터넷 footprint에 따라 가지고 거기에서 어떤 위치에서 노출을 시킬 건가, 이런 얘기랑 그 노출시키면 그 노출하는 어떤 위치에 있는 사거리, 노출도의 완벽한 제일 좋은 위치에 있는 기업들이 어딜까, 노출량을 제대로 줄 기업들이. 그러면 그 기업들이 광고를 해가지고 얼마나 시총을 올릴 수 있을까, 그 비즈니스 모델이 어떻게 되고 걔네들이 어떻게 segmentation 해가지고 비전은 어떻게 해서 돈이 계속 올라갈 건가, 이런 생각을 오늘 계속 하면서 <laughs> 계속 했다 보다 영상을 좀 몇 번 오늘 찍었는데 계속 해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뭔가 얘기하는데 버벅거리고 처음에 삼성전자 얘기했다가 혼자 막 생각에 잠겨가지고 삼성화재, 삼성생명, 삼성물산, <laughs> KCC 뭐 이러면서 혼자 막 한 20분 동안 얘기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뭐 책도 오늘 원래 책을 얘기하려고 그랬어요. 디커플링이라는 책을 좀 같이 읽으면서 오늘만 한 200페이지 정도 읽었거든요. 그냥 좀 skim through 해가지고 날라보면서 그러면서 이거 좀 얘기하려고 했는데 좀 계속 큰 뉴스들도 있고 해가지고 좀 잘 못 다뤘는데 그렇게 있습니다. 지금 좀 많이 고민이 되고 삼성전자에 대해서 생각도 많고 신재생 에너지에 대해서 생각도 많고 포트가 충분히 공격적인가, 내가 수익을 극대화시킨다 그러면 포트 비중을 어떻게 해야 되고 극대화한다는 게 어떤 기업들인지, 내 포트에 있는 종목들을 비교해서 어느 마켓이 지금 내가 너무 보수적이게 가져가는 게 아닌가, 지금 애플이 잘하면 얼마나 잘할 수 있을까, 15년 동안 5배 자랐는데 이제 지금 피크에 좀 오지 않았나, 아이폰 매출량도 감소되고 있고 지금 뭐 디바이스 할 수 있는 것도 한정적인 거고, 요즘에 맞아요. 요즘에 키워드는 구독 이런 subscription 서비스 해가지고 계속 이제 결제가 나가야 되는데 그런 거를, 그런 메리트를, 그런 거를 받을 수 있는 충분한 얘네들이 솔루션들을 자기 생태계에 가지고 있나, 그리고 그거를 요청할 만한 그게 있나? <laughs> 그리고 지금 그게 충분하게 올라오지 않았나. 뭐 마이크로소프트도 365로 이런 걸 subscription 받고, 애플도 받고, 뭐 블룸버그 뉴스도 받고, <laughs> 이게 다 subscription이잖아요. 펠로톤도 subscription 받고. 그러니까 이런 기업들을 도대체 어떻게 평가를 하고 지금 좀 왔다 갔다 하는 패러다임이 픽스 되기 전에 좀 어떻게 잡을까? 내가 옛날에 처음 페이스북을 사용했을 때 내가 좋다고 생각을 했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충분히 잘 올라왔는데 이젠 mature한 스테이지가 아닌가. 페이스북 주식을 사진 않았죠. 그래서 내가 옛날처럼 봤을 때 당연히 이거는 사야 된다라고 하는 주식들이 지금 좀 몇 개가 있을까? 저는 클리어하게 보이지 않고 테슬라는 이제 사야 된다라는 생각은 가지고 있는데 좀 더 전에 샀으면 좋겠다고 했죠. 주식을 제가 좀 더 빨리 시작했으면 아마 테슬라를 <laughs> 가지고 지금 룰루랄라 그러고 있겠지만 그렇게 빨리는 시작하지 않아가지고 그래서 이제 테슬라도 어느 정도 mature해 보이고 지금 그 섹터가 어떻게 바뀌고 있는 건지 그냥 에너지라고 얘기해도 되게 애매해요. 그냥 신재생 에너지라고 해가지고 태양광이라는 게 어떤 태양광들이 좀 잘 자랄 거고 그 매니지먼트 서비스를 누가 prefer 할 거고 아마존도 커 보이고 <laughs> 애플도 비싸 보이고 아마존도 비싸 보이고 구글도 비싸 보이고 삼성전자는 좀 싸 보이긴 해요. 삼성전자는 확실히 <laughs> 옛날부터 쌌고 그래서 계속 좀 고민되는 하루를 보냈으니까 내일 아마 장이 좀 재밌는 방향으로 흐를 것 같으니까 다들 내일 장을 좀 즐기시면 될 것 같고 아마 하락은 좀 그래도 조정보다 주식시장이 그래도 일시적으로 포지티브하게 가지 않을까. 그래도 <laughs> 수요일까지는 <laughs> 바이든이 너무 세다 그러면 약간 장이 태양광 쪽으로, 태양광이랑 이런 신재생으로 올랐다가 휘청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까지 하고 있으니까 아마 다음 주는 좀 집중을 하고 포트를, 그러니까 생각을 좀 많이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포트랑 그리고 미래가 움직이는 방향이랑 그리고 내가 원하는 포트의 공격성, 내가 원하는 수익, 전체 수익이랑 지금 현재 먹을 수 있는 수익 구간, 요번 달에 아니면 올해 남은 두 달 안에 어떤 수익을 내가 예상을 해야 되고 지금 있는 변수들을 어떻게 잘 피해 나갈까, 아니면 두 달 동안 그냥 쉴까 <laughs> 그런 생각도 해요. 왜냐면 이제 두 달 동안 아니면 12월 달은 변동성이 조금 많을 거라고 다들 예상하고 있는데 다들 예상하면 반대로 갈 수 있으면 반대로 갔을 때 어디에 투자를 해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되나, 단타를 쳐야 되나, 다시 <laughs> 한국에서 미국 비중은 캐시를 좀 이제 많이 늘려야 되나, 이런 수많은 고민들이 있기 때문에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 계속 하루하루 이런 이슈들을 풀어가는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그래서 궁금한 거랑 저도 요즘에 계속 댓글을 보면서 답변을 드리는데 저도 도움이 많이 돼요. 재밌으신 분들도 많으셔가지고 <laughs> 화끈하게 투자하시는 분들도 몇 분 계시고, 보수적인 분들도 많이 계시고, 본인이 이제 뭐를 몇 주 들고 있다고 얘기는 안 해주셔도 되는데, 이제 나는 포트를 어느 정도 가지고 있다, 제가 말하는 것처럼 한 이렇게 편하게 하면서 요즘에 신재생 에너지가 저는 오를 것 같아요. 아니면 저도 다음 주에는 주가가 좀 더 오를 것 같아요, 미국 주식은. 이런 얘기를 같이 하는 것도 좋고, 멤버십은 조금 더 고민해 봐야겠습니다. <laughs> 조금 더 고민해 보면서 얘기를 한번 계속 다음 주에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일요일 잘 보내세요. <laughs>